플라비나카 반갑습니다. 해춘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병대장 발터 공략 영상입니다. 이 녀석의 경우 80레벨일 때는 굉장히 잡기가 힘들었는데 카이토의 레벨을 올리면서 공격력을 높이고 초반 쫄목 정리만 잘 하신다면 수월하게 잡으실 수 있는 보스입니다. 그래서 딜이 많이 부족하신 분은 카이토 만렙을 찍으시고 천천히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보스 필요 저항에 넉백 저항을 챙기라고 나와있지만 굳이 넉백 저항을 챙기지 않아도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시고 오히려 페이시 스턴 저항을 가져가셔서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제 웨폰과 아티팩트 세팅을 보여드리고 클리어 시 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세리아드 오르타 카이토를 가져왔고 세리아드 웨폰은 페이시, 포세이돈, 하백, 돌로레스, 아티팩트는 신부의 눈물, 새벽의 전령, 바람의 지배자, 태고의 바다. 그리고 이제 오르타 웨폰은 츠바사, 제우스, 자토, 사코 이렇게 가져왔고 아티팩트는 신성 마법사의 장, 공주의 권리, 신부의 눈물, 요괴의 왕. 요괴의 왕이 굉장히 좋은 아티팩트인데 초월이 부족해서 쓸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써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괴의 왕이 있으신 분은 요괴의 왕을 가져가시는 거를, 요괴의 왕 초월이 낮더라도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용맹의 목걸이, 마법 데미지 증가, 공격력 증가. 카이토는 유카, 나고미, 스사노, 신 이렇게 가져갔습니다. 화상저항을 꼭 챙기셔야 되는 게 보스의 공격력이 매우 아프다 보니까 화상저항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티팩트는 하늘의 수호자, 공주의 권리, 꽃의 연애, 타마의 낙인. 목걸이는 상성 데미지, 공격력 증가, 물리 데미지 증가 이렇게 가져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스 간단 팁을 말씀드리면은 초반 시작하자마자 몬스터 현황을 키신 뒤 오르타는 쫄목, 카이토는 보스한테 고정시켜서 딜을 합니다. 그리고 보스 스킬 중에 쌍 중복 난사가 있는데 충분히 피할 수 있으니까 카이토로 요리조리 돌면서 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스 피가 조금 남았을 때 보스가 이제 전멸기를 쓰는데 에단 보호막 밑으로 가셔야 전멸기에 죽지가 않습니다. 그것 말고는 간단한 보스니까 카이토 레벨 만렙만 찍으신다면 충분히 클리어 가능한 보스 같습니다. 그럼 이 딜은 제 플레이 영상이니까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도 도울게요.
에단, 여기 위험해.
아니에요. 이제 더 이상 숨지 않을 거예요.
엘 교수님은 저희가 지켜드릴게요.
좋아, 마음 놓고 상대할 수 있겠어.
끝이다.
좀 봐주자.
예의가 아니다.
일격을 보여주지. 간다. 끝이다. 가자.
하늘에서 죽음이!
피할 수 없을걸. 보여주지.
나라도 괜찮다면.
대방이다. 끝이다. 끝이다. 간다. 간다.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오, 제법인데?
간다. 우여 고마워 에단.
내가 지키겠어.
조금 감동했다. 끝이다. 영광스럽기 그지없다.